여기가 어디죠?
이곳은 구미시 성리학역사관입니다. 지금부터 스탬프 투어 게임을 시작하겠습니다.
저기요! 저기요! 스탬프투어 게임? 이거 오징어 게임이야 뭐야? 아씨. 옷도 오징어 게임 옷이랑 똑같은 것 같아요. 자, 그럼 지금부터 성리학역사관 스탬프투어 게임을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무도 안 알려주고 시작하라면 어떡하라는 거지? 여기는 지도, 성리학역사관 지도 어떻게 되어 있는지 알려주고 있어요. 일단 숫자가 있으니까 일 번 선주부부터 구미역사관에 가면 선주부가 있으니까 구미역사관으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구미역사관에서는 구미를 어, 소개를 해주는 그런 곳인 것 같아요. 이런 옛날 문헌들 같은 것도 있고, 이게 그 스탬프 투어에 찾는 선주부 같아요. 이거랑 이거랑 똑같은 것 같아요. 선주부. 자, 그럼 지금 첫 번째 스탬프를 찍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스탬프 투어 이렇게 있어요. 모양에 맞춰서 일 번 성공! 이 성리학 전시관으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전시관에 오면 여기에 이렇게 팜플렛이 준비되어 있어요. 여기서 음, 이거를 들고 가면 되게 스탬프 투어에 도움도 될 거고, 나중에 여기 성리학 역사관에 왔을 때 아마 많은 도움이 될 겁니다.
설명이 필요하신 분들은 해설사 선생님에게 설명 부탁드리면 되고, 공부할 게 좀 많은 것 같아요. 그래서 꼭 한 번씩은 둘러보시고 스탬프를 찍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두 번째 스탬프, 다른 거를 한번 찍으러 가볼게요. 역학도서를 찾으러 가는 역학도설. 기획전시관을 가는 길이 있거든요. 이쪽으로 올라가서 이 길을 따라 올라가면 여기에 오 번은 이쪽에서 찾으시면 됩니다. 지주중류. 아, 이렇게 스탬프 찍는 곳에 설명이 다 돼 있어요. 어떤 건지. 오 번을 찍겠습니다. 아! 아! 자, 이제 오 번까지 완성했고, 이제 기획전시관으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번에 기획전시관은 금오 금석문전. 이쪽 기획전시관. 그리고 기획전시관은 매번 바뀔 수도 있다고 들었는데 올 때마다 다를 거예요. 그거 참고해 주시기 바랍니다.
안녕하십니까. 어서 오십시오. 네, 우리 그 구미 성리학 역사관 특별전시관에는 십일월 구일부터 십일월 오일까지 우리 구미시에 산재해 있는 금석문을 전시하고 있습니다.
아,
구미시에는 금석문이 지금 현재 산재해 있는 것이 지금 확인된 바로는 백팔십오 점이 있습니다.
네. 그렇게나 많아요?
네, 그 중에서 다 전시를 할 수는 없고 한 이십여 점 이렇게 전시하고 있습니다.
어, 자세하게 둘러봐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그럼 이제 여섯 번째 스탬프를 찍어볼게요.
금석문이라는
자,
돌.
다음은 이제 폭포로 가서 일곱 번째 도장을 찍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오늘 날씨랑 풍경이 진짜 좋아가지고 여기 성리학 역사관이 너무 이뻐요. 자, 이제 스탬프 투어 일곱 번째 야외 폭포.
우후. 이제 여덟 번째 대해정이랑 선인정이 있는데, 스탬프 투어는 이 둘 중에 한 곳만 가셔가지고 도장을 찍으셔도 된답니다. 너무 이쁘지 않습니까? 햇빛 촥. 이제 선인정으로 향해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으... 스탬프를 다 찍으시고 마지막 장소로 향하시면 거기서 선물을 나눠줄 거예요. 선물은 뭔지 비밀. 올라가기 전에 여기서 조그만 자유를 만끽하고 가겠습니다. 앞에 풍경이 너무 이뻐가지고 이런 거는 돈 주고도 못 사는 풍경입니다. 다 왔다, 선인정. 선인정 스탬프. 아! 아, 에이, 잘못 찍었어, 씨. 어린이집에서 놀러 왔나봐요. 아, 이곳은 큐브릭이라는 카페인데 안에 완전 한옥한옥하고 성리학 역사관이랑 완전 찰떡궁합. 여기 오셔가지고 커피 한잔 하시면서 와, 앞에 풍경을 보시면 진짜 좋을 것 같아요. 앞에 풍경 한번 보여드릴게요. 진짜 잊지 못할 view인 것 같아요. 마지막 스탬프는 문화사랑방에 위치해 있으니까 문화사랑방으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마지막 구 번 문화사랑방 안상도. 스탬프 투어 끝! 이거 다 했는데 혹시 네. 상품 받았어요. 스탬프 게임을 해본 결과 생각보다 너무 즐거웠어요. 한 시간 정도 넉넉하게 잡으면 될 것 같고, 이곳의 풍경도 제가 어, 생각했던 것보다 너무 이뻐가지고 진짜 여기 너무 좋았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에 투어를 끝내면 소정의 상품도 드리니까 꼭 와가지고 한 번씩 진행해 보셨으면 좋겠네요. 진짜 뜻깊은 시간이 될 수 있을 것 같으니까 꼭 와서 참여해 보시기 바랍니다. 성리학 역사관 많이 와주세요.
무궁화 꽃이 피었습니다.